칼질 한번 봅시다. 오, 야, 주먹, 주먹 엄청 커졌는데? <laughs> 야, 주먹, 주먹이 엄청 커졌네. 와, 야, 신규 클래스, 와, 왕주먹이네. <laughs> 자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오늘 그 업데이트 된 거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보고 갑시다. 유월 사 주차 업데이트 라이브 케어 되었다고 합니다. 이게 리니지가 그 마법들이 이제 스킬들이 별의별 게 많이 나오다 보니까 점점 화려해지고 어 뭔가 좀 그런 게 많다 보니까 전투할 때 캐릭터가 잘 안 보여. 그래가지고 엔씨가 어, 캐릭터 잘 볼 수 있게 파란색으로 이렇게 어, 캐릭터를 <laughs> 보여준다고 합니다. 자, 어떻게 바꿨는지 봅시다. 자, 지금 현재는 순정 그냥 상태, 어, 그냥 상태입니다. 그냥 상태에서는 이제 때리는 몸만 이렇게 표시가 나오는 거죠. 내 캐릭터가 잘 안 보이잖아. 맞죠? 캐릭터가 잘 안 보이는 거를 설정에 가면 요거겠죠? 전투 시 본인 캐릭터 외곽선 표시 눌러볼게요. 어떻게 바꿔 쓸라나? 아! 아하. <laughs> 아, 요렇게 바꿨네요. 음, 끄면은 요렇고, 키면은 요렇고, 어, 요래 요래. 음, 끄면은 요렇고, 음, 키면 요렇고, 음, 그렇지. 내 캐릭터가 보이긴 하네요. 파란색 선으로. 근데 내가 원한 게 이게 아니거든. 이거는 그래 보이긴 보여. 나는 원했던 게 여기다가 화려한 마법들을 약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면 좋지 않을까 했는데 거기까지는 안 됐네요. 그냥 외곽선만. 어떻게 마음에 드십니까? 나는 이거 원래도 이게 까만색으로 있었는데 나는 잘 안 썼어. 나는 뭔가 <laughs> 뭐라 그러지? 리니지에 맛이 없어가지고 잘 안 썼어. 그럼 끄면은 이게 내가 칼질하는지 안 하는지 잘 안 보이잖아. 근데 리니지를 옛날부터 하셨던 분들은 알아. 이 머리 위에 핏바 있잖아. 핏바. 핏바가 요래요래 움직이면 칼질을 하는 거거든. 봐봐요. 요거랑 요거랑 달라. 어, 약간 이게 뭐라 그러지? 이게 안 보여도 딱 이렇게 아, 내가 칼질하고 있다 없다를 이렇게 느낌으로, 어, 느낌으로 리니지를 했지. 음. 자, 여튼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방송 보시기에는 어떤 게 좋아요? 이렇게 나오는 게 좋아요? 아닌 게 좋아? 어떤 게 좋아?
방송 보시는 분들이 어떤 게 좋을지 모르겠다. 표시가 있는 게 좋아? 그래요? 나는 안 나오는 게 더 좋은데? <laughs> 안 보이지만. 아, 나는 이게 약간 뭐라 그러지? 리니지가 아닌 것 같다. 아, 나 진짜 내가 이상한 거야. 어, 구독자분들이 이게 좋다면, 네, 이걸로 하겠습니다. 나는 좀 뭔가 좀 이상한데. 그쵸, 내가 이상한 거죠. 어, 여러분들 말이 맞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궁금한 게 요거 투혼 전야제 패키지, 어, 얼마에 나왔어요? 어, 내가 구만 구천 원짜리겠네 했는데, 자, 투혼 변신 반지 두 개 사면 투혼 랭커 변신 반지로 변신할 수 있답니다. 어, 네, 아직 이거 안 했어. 시청자분들하고 같이 할까 하고. 자, 바로 한번 가보시죠. 음, 투혼 전야제 변신 패키지 구만 구천 원. 그래, 구만 구천 원 같았어. 어, 구만 구천 원. 이거 미쳐가지고 한 십오만 원 이렇게 안 하겠지 했지. 구만 구천 원에 나왔네요. 두 개 사야 되잖아, 랭커 하려면. 두 개 사면은 이십만 원짜리네? 이십만 원치 패키지. 이십만 원짜리 변신 보여줄게요. 요래 요래 해가지고, 자, 봅시다. 이십만 원짜리 변신 어떤 건가? 보자. 구성품도 좀 보여드리고. 자, 이겁니다. 어, 투혼 전야제 변신 패키지 한 개 까니까, 에, 투혼 보물상자, 어, 성장 열매 다섯 개, 메달 다섯 개, 두 개는 요렇게. 자, 여기서 또 복불복이 있나? 용맹의 메달. 용맹의 메달 주머니가 열 개 있는데 삼십 개 나올 확률이 팔십 퍼센트네요. 음, 오십 개 나올 확률 십오 퍼센트, 백 개 나올 확률이 오 퍼센트, 열 개 중에 한 개는 백 개 나오겠죠? <laughs> 자, 어, 태산군주보다 적게 나오신 분들은 캐릭 삭제하시면 되고, 나보다 잘 나오면 아, 축손이구나 하시면 됩니다. 내가 항상 그 한 보통 되더라고, 보통. 자, 백 개가 나와야 된다. 첫 번째 삼십 개, 두 번째 삼십 개, 오호, 세 번째 삼십 개, 딱 삼백 개 되는 거 아니야? 와, 그거 너무한데 그거는. 네 번째 오십 개, 오십 개 한번 나왔어. 삼십 개, 음, 삼십 개, 삼십 개, 백 개 한번 나와주라. 삼십 개, 백 개, 어허, 백 개 안 나오네. 삼십 개가 아홉 번 나오고 오십 개 한 번 나왔어요. 와, 어, 확률은 이렇다 여러분들. 와, 섭섭하네. 괜히 섭섭하네. 이건 뭐죠? 보물상자는 뭐지? 아, 아하, 별거 아니구나.
어, 보물상자는 <laughs> 한 달 계정비 아이나사드 가호 요거 아니면 토템 선택 상자 준다고 합니다. 나는 토템으로. 자, 그리고 뭐 메달 저런 것 때문에 한 건 아니고 요거 두 개를 합체하면 랭커 변신이 된다는 거죠. 이거 일단 한번 보러 갑시다. 변신이 궁금하지. 자, 통합 제작 가시면 이벤트 칸에 요거 하는 게 있네요. 투혼 랭커 변신 반지 두 개 사면 가능합니다. 어, 당연히 마을에서만 되겠죠. 엔씨 이제 좀 이런 것 좀 그냥 하자. 마을 가지 말고 뭘 뭐만 하면 마을에서 해야 되고. 아, 이거 너무 이것도 옛날 방식 아니야? 안 그래요 여러분들? 뭐 만들고 그냥 만들면 되지. 통합 제작 만들어 놨으면 <laughs> 그냥 만들어주면 되지. 꼭 이런 거 마을 가서 해야 돼. 옛날 방식이거든. 뭐만 하면 마을 가야 됩니다. <laughs> 자, 마을에서. 자, 이거 자체는 뭐 변신 없는 거죠? 잠깐만. 어? 이거 자체도 변신 있는데? 어? 아, 이거 패키지 자체가 이번에 신규 클래스 나온다고 업데이트를 기념하여 미리 신규 클래스를 보는 거구나. 아, 테스업에다가 미리 안 보여주고 캐시템으로 미리 보여주는 거구나. 그러니까 이거는 한 개만 사면은 일반 파이터를 볼 수 있는 거고, <laughs> 두 개 사면은 이제 랭커 파이터를 보는 거고. 아, 일반 어, 투혼 되겠습니다. 어, 파이터, 불멸의 파이터. 난캐라 가지고 역캐는 못 보겠네요. 맡겨지나? 맡겨지면 역캐도 볼 수 있는 거 아니야? 안 그런가? 오, 아니네. <laughs> 잠깐만, 난캐밖에 준비를 안 했나? 역캐가 차도 왜 난캐가 되죠? 합치면 역캐가 된다고? 어, 내가 생각했던 게 이게 아닌데? 역캐가 차면 역캐가 되고 난캐가 차면 역캐가 되고, 받은 캐릭터가 난캐니까 난캐가 된다고. 역캐를 해도 안 되고. 개떡 같네요. 어, 아주 개떡 같네. <laughs> 자, 어쩔 수가 없다. 예, 역캐로 해도 난캐로 나오고, 예, 난캐로 해도 똑같이 나옵니다. 음, 받을 때 여자 캐릭으로 받았어야 되는 거구나. 음, 개떡 같네, 이씨. 자, 일단 이게, 어, 일단 주먹. 어, 불나가네. 잠깐 확대를 좀. 자, <laughs> 이거는 신규 클래스가 아니고 모양만 이겁니다. 어, 모양만. 아, 잠깐만. 파란 테두리 너무 개떡 같아. 아, 나 진짜 이거 파란 테두리 너무 적응 안 된다. 자, 진짜 뭐 권투 선수 같은데? 마법. 어허. 아하. <laughs> 칼차면 칼차도 주먹을 하겠죠? 아, 역시. 그렇지. 캐릭터는 용기사니까. 어.
이 단 칼질 되나? 아, 이 단 칼질. 아하. 아하. <laughs> 어허. 아, 그러네요. 예, 당연히 합성해야 되는데 합성하기 전에도 한번 보자 그래가지고, 아이, 급하다, 성격 급하다. 합성하기 전에 어떤지 보고 합성하고 보고 갑시다. 자, 하여튼, 예, 합성 안 하면 요렇게 투혼을 할 수가 있겠네요. 음, 주먹에서 불 나간다. 자, 이속은 이 정도. 어, 공속은 이 정도. 공속은 좀 빨라 보인다? 기분 탓인가? 빨라 보인다. 자, 그러면 바로 합성해가지고 봅시다. 자세한 실험도 합성해서 역해로 합성하면 역해로 나오냐고? 음, 그래. 그럴 수도 있겠네. 우리는 난캐보다 역해가 더 궁금하니까 난캐는 중요하지가 않죠. 역해로 합성해 봅시다. 근데 혹시나 합성했는데 창고 안 맡겨지면 어떡하지? 합성하면 무조건 역해로 나온다고? 합성하면 무조건 역해로 나온대. 합성? 뭐 합성 실패가 있는 건 아니죠? 자, 이동 속도 올라가고 데미지 감소 삼. 아, 이게 이제 신규 클래스 역해 랭커구나. 반짝반짝거리네. 음, 어허. 이십만 원 주고 신규 클래스 체험하는 거네? 맞죠? 오, 뛸 때 어깨 번쩍번쩍거리는데? 음, 어깨에 뭐가 있나 보다? 저 컨셉인가? 이게 이속이 삼 퍼센트 빨라진 거야? 삼 퍼센트 차이가 어느 정도지? 자, 이거, 어, 지배 변신. 지금 현재 최고 빠른 이속이죠. 어, 빠변 말고 일반 변신 중에 가장 빠른 이속. 요거로 하면 삼 퍼센트가 빨라지잖아. 음, 이속이 좀 빨라진 것 같아요? 어때요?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, 다시. 음, 빨라졌겠죠? 이속 속도가 증가하니까 빨라진 거겠지, 당연히. 어, 그렇지. 당연히 빨라져야지. 이십만 원짜리인데. 어. 자, 이거는, 어, 기간이 있습니다. 이 주인가? 일, 이 주밖에 못 써. 이십만 원에. 자, 그리고 칼질, 칼질 한번 봅시다. 오, 야, 주먹, 주먹 엄청 커졌는데? <laughs> <laughs> 야, 주먹, 주먹이 엄청 커졌네. 와, 야, 신규 클래스, 와, 왕주먹이네. <laughs> 야, 이씨. 야, 이거를, 와, 왕주먹을 만들어놨네. 와, 랭커 되면은, 랭커 아닐 때는 그냥 주먹이고, 랭커 되면은 왕주먹 되는구나. 어... 어허. 어마어마하네. 어허. 자, 속도는 이렇습니다. 어, 주먹 모션. 자, 여섯 시 방향에서 뭔가 타격감이 좀 있어 보이십니까? 여러분들 어때요? 내가 그 약간 신규 클래스가 파이터로 나온다 그래가지고 걱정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, 그냥 뭐 이름만 파이터고 뭐 리니지는 리니지네. 어, 이 탁탁 끊기는 이 리니지만의 타격감, 요즘 게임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<laughs> 이 리니지만의 그 타격감이 있어. 어, 그대로 살려놨네요. 칼 빼고 해달라고 그냥 주먹으로 요래요래. 어, 그냥 주먹 칼질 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주먹이니까 한 칸 근접으로 나오겠죠? 한 칸 근접으로 나오면 별로 안 좋은데, 요즘 리니지의 근접은 개떡 같은 건데, 그 엔씨도 알겠지? 그래서 뭐 광역이나 뭐 그런 것도 넣어주겠지요. 말도 안 되게 광역에 날라차기 하는 스턴에 날라서 막 주먹으로 턴 치고 막 그러겠다? 아니면 주먹에서 뭔가 이게 날라가서 턴 쳐버리고 그러나? 그 주먹 날라가는 건 뭐라 그러죠? <laughs> 주먹에서 뭐 그런 거 있잖아. 뭐 발사되듯이 어, 날라가서 턴 치고 그러려나? 분명히 이게 개사기로 나올 거면 원거리 턴이 있어야 돼. 원거리 턴이랑 광역, 광역 턴이 있어야 돼. 지금 리니지에 이 분명히 두 가지는 들어갈 것 같은데 안 그렇습니까? 고무고무 펀치. 어허. 자, 마법 일 번 마법, 그 다음에 공격 마법 요렇게 하네요.
그리고 활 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, 자, 이게 활 든 모습입니다. 활도 착용이 되나봐. 활 모션이 있다는 거는 활도 된다는 거지. 자, 이게 일 단, 이 단, 삼 단 활질 속도입니다. 어, 이 투혼 파이터 캐릭터 <laughs> 활을 든다는 거지. 어허이, 요렇게 만들어 놨네요. 음. 어허이, 활 쏘는 건 안 이쁘다고? 그런가? 음. 자, 이거 그 리니지 N샵에 가시면 이십만 원에 구만 구천 원짜리 두 개 사면 미리 신규 클래스를 이렇게 변신해 가지고 체험할 수 있으니까 신규 클래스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매해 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굳이 그것 때문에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미리 체험할 수 있는 거는 신박한 상품이라고 테섭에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거든. 어, 그냥 테섭에 빨리 공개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어, 굳이 <laughs> 돈을 받고 해주는 것보다. 자, 신규 클래스, 어, 이십만 원짜리 미리 보기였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어, 궁금하신 분들만 뭐 체험하시기를.